전방 충돌방지 보조 시스템. 전방 충돌방지 보조 시스템은 주행 중 전방 물체와 충돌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. 선행 차량이 갑자기 속도를 줄이거나 앞에 정지 차량 혹은 보행자가 나타나는 등 전방 충돌 위험이 감지되면 클러스터에 경고가 표시되며 경고음이 울립니다. 경고 후에도 충돌 위험이 높아지면 자동으로 제동을 도와줍니다. 주행 중 전방의 자전거 탑승자 및 교차로에서 좌회전 시 맞은편에서 다가오는 차량과 충돌 위험이 있다면 자동으로 제동을 도와줍니다. 교차로 좌우측에서 다가오는 차량과 충돌 위험이 있는 경우에도 자동으로 제동을 도와줍니다. 주행 중 차로를 변경하는 상황에서 맞은편에서 다가오는 차량 및 옆 차로의 선행 차량과 충돌 위험이 있다면 자동으로 회피 조향을 도와줍니다. 그리고 주행 중 전방에서 보행자가 차로 가장자리에 들어와 있어 충돌 위험이 있는 경우에도 자동으로 회피 조향을 도와줍니다. 차량 설정 내 운전자 보조, 전방 안전에서 세부 설정을 통해 각 기능의 사용 여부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